BOJ 만 육천구백오십육 번 늑대와 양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예제 입력 일 번을 보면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어, 양과 늑대가 위치하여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아, 하나 빠졌네요. 네. 양 세 마리, 늑대 세 마리. 그래서 예제 출력을 보면 다 울타리를 이렇게 다 배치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 이 문제에서는 대각선으로 움직임은 없고 다 어떤 위치가 있다고 할 때 이렇게 위아래 전후 좌우로만 움직일 수 있어요. 따라서 이렇게 울타리를 다 치면 늑대는 양한테 갈 수 있는 경로가 모두 차단이 돼요. 근데 이 문제 노트에도 잘 설명이 돼 있지만 이 문제는 D를 최소개 쓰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예. 그냥 원하는 만큼 D를 써도 되는 문제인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생각해 보면 이제 D를 원 없이 써도 된다 라는 걸 한번 생각하고 문제를 바라보면 S가 이렇게 있다고 할 때, 양이 있다고 할 때 양 주변을 모두 다 울타리로 막아버리면 늑대가 어디 있어도 양을 공격할 수가 없겠죠. 반대로 늑대가 있을 때 늑대 주변을 다 울타리로 막아버리는 방법도 가능해요. 이렇게 하면 늑대는 움직일 수 있는 방향이 없기 때문에 양쪽에 양한테 양한테 어떤 울타리가 없다고 해도 양한테 울타리 없다고 해도 이 경우에는 늑대가 나올 수 있는 방향이 없죠. 예, 위도 안 되고 오른쪽도 안 되고 아래쪽도 안 되고, 이렇게 네 방향의 D를 울타리 D를 작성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둘 다 가능해요. 양의 울타리를 치는 거, 늑대한테 울타리를 치는 거 둘 다 가능합니다. 근데 단 이 문제에 보면 울타리를 쳐서 늑대를 막을 수 없는 경우에 대해서 이제 영을 출력하도록 요구하고 있어요. 이게 문제 예제 입력 이 번 같은 경우인데 이렇게 되어 있으면 바로 맞붙어 있는 거죠. 중간에 아무 칠 수 있는 부분이 없죠. 그래서 항상 늑대한테 양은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이 경우를 고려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문제를 이제 풀기 시작할 때 일단 가장 크게는 전체 이 육 곱하기 육을 맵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 맵을 전체를 한번 다 훑어주는, 전체를 다 일일이 방문해보는 루틴이 하나가 필요합니다. 두 배의 루프가 필요해요.
예, 첫 번째는 row에 대해서, 두 번째는 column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어떤 map에 R, small r이라고 하고 small c라고 하죠. 자, 이렇게 되면 모든 map을 다 일일이 방문하게 됩니다. 그럼 자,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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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양을 찾는다고 하면, 양을 찾았다고 하면 이 양 주변에 다른 또 하나의 루프를 둬서 이때는 네 방향, 뒤에 소스에서는 디포아이, 디포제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위치가 주어졌을 때 이 위치에서 한 칸 이동할 수 있는 네 가지, 이 네 가지를 의미합니다. 네 가지의 위치를 찾아내요. 코드에서는 디와이로 했던 걸로 기억해요. dx 이렇게 이 방향을 구한 다음에 이 방향에 늑대가 있다면 예, 아무리 울타리를 설치해도 양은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바로 영이 되는 거고 바로 문제 영을 출력하면 되고, 그렇지 않다고 하면 이 모든 dy, dx에 대해서 우리는 다 울타리를 쳐주면 돼요. 단 이게 점일 때만, 예, 점일 때만, 예, 문제에서 여기가 점이 이제 빈칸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점일 때만 울타리를 쳐주면 예, 이 문제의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코드를 좀 살펴보면 일단 row하고 column을 지정하는 배열이고요. 아, 지정하는 변수고요. 다음에 이제 map, 이차원 배열. 다음에 디포아이는 얘기했듯이 어떤 위치가 있을 때 상하 좌우 좌표를 만들기 위한 예, 두 개의 배열이에요. 스캐너로 R과 C를 입력을 받고요. 그 다음 한 줄 예, C 뒤에 newline을 잘라내기 위해서 이거 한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배열을 배열을 할당을 하고 그 뒤로 한 줄씩 받으면서 배열에 실제로 뭐 점인지 아니면 S인지 W인지를 각각 assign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알엘티는 우리가 결과로 리턴할 값이고요. 일단 디폴트 일로 세팅을 해놓고 이제 주시, 주의해서 볼 부분은 이제 i가 r보다 작은 만큼 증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결과가 일일 때만 계속 이 루프가 실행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어떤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옆에 가봤더니 늑대가 바로 붙어 있어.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양 옆에 바로 늑대가 있는 케이스죠. 양 옆에 문제 예제 입력 이 번처럼 이런 케이스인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아무것도 없고 바로 맞닿아 있는 거죠. 예. 블록을 중간에 D를 넣을 수가 없어요. 이 케이스는 무조건 그냥 영을 출력하게끔 코딩이 돼 있어요. 그래서 두 개의 루프에서 이제 row와 column 방향으로 어, 인덱스를 계산해주고, 시작 y, 그다음에 빅스비가 반응을 했네요. 자, 시작 y, 그 다음에 시작 x 값을 시작을 하고, 이제 이게 양이면, 양의 위치를 찾았다면 이제 양의 위치에서 네 가지 방향으로 가보는 거죠. 예. if y의 길이만큼 네 개죠. 그래서 isin을 보면 이 함수는 이게 실제로 map 위에 있는 위치인가를 판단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문제 예제 입력 일 번에 어, 영 다시 이, 여기가 영 콤마 이죠. 이 위치는 위로 가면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위치예요. 예. 그래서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위치죠. 그래서 이렇게 map 바깥쪽으로 벗어난 거를 우리가 미리 사전에 알기 위해서 isin이라는 method가 있어요. 이게 실제로 map 위에 있는 위치이고, 이게 점이면 울타리를 쳐주면 되고, 그 옆에 늑대가 나타났다면 아, 이제 울타리를 쳐서 이제 막을 수 없는 위치니까 그냥 result를 영으로 assign을 하고 이 전체 루프를 나오면 됩니다. 여기서 브레이크를 하면 이 for문의 브레이크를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result가 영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루프도 동작하지 않고 바로 나오게 돼요. 어, 이제 정상적으로 루프를 다 종료를 하게 되면 음, result가 영인 경우에는 result가 나오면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지도도 출력을 해서 실제로 양 주변이 다 D로 둘러싸인 지도를 출력해주면 예, 이 문제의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